우리가 생활하는 실내 공간에서는 다양한 오염물질이 발생합니다. 실내에 오염된 공기는 밖으로 내보내고 실외의 미세먼지를 품은 공기는 환기 장치의 미세먼지 필터를 거쳐 깨끗한 상태로 집안에 채워집니다. 유원기술의 제품은 별도의 차압 센서가 필요 없이 자사가 직접 개발한 특허 기술로 필터 오염도를 측정하여 오염된 필터로 인해 손실된 풍량을 모터의 알피엠을 올려 일정한 환기량을 유지합니다. 또한 필터가 매우 오염되었을 경우 사용자에게 필터 교체 여부를 알려줍니다. 기존 비엘디씨 모터의 경우 제어하는 데 있어서 피씨비를 필요로 했지만 자사 특허 기술의 경우 피씨비를 제거한 sensorless 비엘디씨 모터를 사용하여 사용 소비 전력이 기존 대비 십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절감하고 기계적인 공진 소음이 없어지며 전열 교환 효율과 모터 수명을 현저히 높여 모터 교체 서비스 발생을 제로화 라고 할 수 있는 제품을 개발하였습니다. 시대를 앞서가는 소재, 환기 시스템의 토탈 솔루션을 선도하는 기업, 주식회사 유원기술입니다.